이게 막 똥 싸잖아요. 아예 똥 싸니까 이거 아예.
예. 예, 그 정도면 돼요. 살짝만 해놓으면 돼요. 살짝만 꽉 할 필요 없어요. 자.
이쪽 것도 먹어야 되니까 이쪽 더 가야 돼.
예, 이제 분유를 여기다 부어주세요.
조금 더 가야 돼? 좀 더 여기 먹으려면. 가운데 좀 가야 돼.
예, 가운데 좀 넣은 거 좋지.
가운데 하면 돼. 이 정도 먹지.
아니, 네, 여기다 나. 됐어요. 이제 분유.
분유 이제 탄 거에다 넣어. 비비야 탄 거. 벌써 관심이다. 호기심이 있네.
예.
여기다 버줘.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당겨주라고. 여기. 아, 나오네, 이렇게. 당겨주니까. 먹어봐. 나온다. 나와, 나와, 먹어봐. 먹어봐. 이리 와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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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예.
여기, 여기.
예, 이리 나와줘야 돼. 아마 나와줘야 돼.
금방 나오네, 저또.
예, 이제 와서 남아있으면 여러분들이 막 관심 보인다고, 이제.
만지니까. 다음 주 이유할 애들.
예.
한 놈이 소문만 내면 이제 다 와, 이제.
예, 이제 하나.
저기, 저기. 아, 저기, 저기 먹네. 저 끝에.
예, 이렇게 젖을 숨기잖아요.
예.
그럼 이쪽으로 다 달라붙어, 이제. 다.
저놈은 이제 맛을 봤네, 이제. 계속 빠네, 저거.
네.
그래, 잘 빨아봐. 그래, 그래, 오케이. 잘 빠네.